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복동이 여러분. 오늘은 모이세소리. 제가 아침부터 분주하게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디 갈 것이냐? 복자수녀회 갈 건데요. 11월부터 저의 복자방송이 늦가을 개편을 시작합니다. 그 개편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방송이 될 방송 첫 촬영을 지금 하러 가는데요. 여러분 저와 함께 가보시겠습니까? 청파동으로 가실까요? 복자수녀회를 가겠습니다. 버스가 옵니다. 습관적으로 나는 신용산에 내렸다. 네, 저는 지금 숙명여대역을 빠져나와 수녀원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정신이 없어가지고 습관적으로 신용산역에 내렸다가 이제 다시 정신을 차리고 숙대역에 내려서 수녀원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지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기 수도원에서 왔는데요. 오늘 촬영 왔습니다.
근데 이 비문이 이제 1625년에 와서 서안에서 이제 옛 장안.
어떤 프로그램 진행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저희 이제 면형강학회 프로그램에서 한국천주교회 시작하기라는 프로그램을 이제 오늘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한국 천주교회사의 흐름을 이렇게 살펴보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면은 총 몇 강이며 신청은 어떻게 하고 뭐 아무나 올 수 있는 겁니까?
그럼요. 아무나 오실 수 있죠. 아무나 오실 수 있고 신청은 연락처 보여주나요?
네, 예, 지금 예, 아래 나갑니다.
네, 연락처. 네, 여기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되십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네.
매주? 아니면 둘째 주?
이제 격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10월 17일 오늘 시작을 하고 10월 31일 그 후에 이제 2주에 한 번씩 월요일에 10시부터 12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강의장에 오시면 모이세 신부님도 볼 수 있다면서요?
그럼요. <laughs> 모이세 신부님 보고 싶으시면 한국 천주교회사 시작하기 프로그램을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이 강의를 복자 방송에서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들이 있나요?
복자방송에서 보시면은 저는 좋겠는데 신부님이 편집을 잘 하시면 보실 수가 있겠죠? 편집은 신부님의 몫이니까. <laughs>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복덩이 분들께.
저희 수도회가 우리 순교자들을 현양하고 또 한국 천주교회사를 알리는 그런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한국 천주교회의 신자라면은 한국 천주교회의 역사를 좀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이 역사 안에서 많은 순교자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고 이 신앙을 증거했는지 그 모범을 배우고 그 모범을 또 우리 현재의 신앙 안에서 실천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많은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해 주세요.
안녕.